파라다이스.
파라다이스 갑니다. 파라다이스.
대건 거기 매달려 있구나. <laughs>
싱글길 같은데 약간 약간 경사 있는데 급사.
갈게요.
이렇게.
입장하겠습니다.
오씨.
내려가도 되는 거야?
오, 오, 어. 자, 여기는 파라다이스 코스라고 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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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정신없네 여기. 어, 이제 좀 정신 든다. 오, 여기가 오, <laughs> 나무하고 키스할 뻔했네. 와, 처음 가는 코스는 샤방하게 가야 됩니다. 샤방하게 따라가면 안 됩니다. 오, 오, 까칠하네 여기. 까칠합니다. 아, 정신을 못 차리겠네. 와, 드레일러 해먹기 좋고 앞바퀴 이끌고 무조건 내려가야 되는 우주의 그 머드 코스와 같은. 아, 아,
이거 이거 지금 길 되게 좋아진 거예요.
아, 나 죽는 줄 알았어.
<laughs> 이제 위험한 거 다 내려온 거예요.
밖으로 나갈 뻔했어.
어, 이제 쏘는 거지 이제.
여기 이제 네, 쏘는 거.
어, 아, 죽을 것 같아.
아까 아까 그 첫 번째가 두 번째 점프대요.
<laughs>
나무 뿌리가 이대로 바꿀 뻔했어요.
와, 너무 빨라서 쫓아갈 수가 없어. 와, 와, 여기는 더블 크라운이 유리하고, 와, 여기 메인 백을 엄청 하고 가네.
오, 여기구나. 여기는 어떻게 가?
이게 갭점프야.
이걸 넘어야 되는 거야.
와, 민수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하다 보니까 보다.
이게 갭점프야.
오른쪽으로 가네.
<laughs> 오른쪽, 오른쪽.
이거 뛰라고 쓴 거? 어. 이거 그때 넘었다니까.
역시 오늘 안 할래?
나 자전거 망가질 것 같아.
어, 근데 상당히 길어.
넓어 형님.
생각보다.
삼 미터 돼. 요단강인데?
와, 저번 내가 이거 여길 뛰었단 말이야?
아, 그때 동영상 올린 거?
예, 그게 여기에요.
어.
못 뛴다 이제.
와, 여기가 파라다이스 코스랍니다. 한 번 더! 더두펴! 자전거를 더두펴!
일로 가자.